안녕하세요. 남은작명철학원입니다. 자, 2021년 쥐띠 운세를 좋게 하는 이제 이사 방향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시간에 2020년 이제 쥐띠생 이사 방향을 올려드렸더니 21년도하고 22년도 좋은 이사 방향, 나쁜 이사 방향을 올려달라는 분들이 이제 있어서 2021년도 쥐띠 이사 방향부터 2022년도까지 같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1년도하고 20년도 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1년도는 양력으로 2월 3일 23시 58분에서 2022년 2월 4일 5시 19분까지가 2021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2021년도에 쥐띠생 나쁜 이사 방향은 일단은 쥐띠생은 남서 방향은 일단 천살 방향으로 이사의 불간 방향입니다. 그래서 천살 방향이라고 하는, 천살이라고 하는 것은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 발생한다든지 하늘 보고 한숨 짓는 일이 이제 생기기 때문에 일단 쥐띠생은 평생, 남서 방향은 평생이에요. 평생 남서 방향으로 이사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2021년도에는 이제 서쪽 방향이 대장군 방향으로 나쁘고요. 그 다음에 동쪽 방향은 2021년 삼살 방향으로 또 나쁘게 됩니다. 또 구성학상으로 동남방이 오왕살이고, 그 다음에 서북쪽 방향이 안검살 방향이고, 또 남서 방향이 이제 팥살 방향에 대해서 나쁘거든요. 그러면 이제 좋은 이사 방향은 일단 동북 방향입니다. 동북 방향은 반은살 방향으로 가장 좋아요. 반은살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말이 안장이라는 뜻으로 옛날에 이제 뭐 지방 서울을 갈 때 편안하게 말 한 장 위에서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고속도로를 달린다. 승용차 타고 고속도로를 달리는 상을 의미하기 때문에 뭐 승진 출세라든지 재물운세가 좋아든지 가족이 건강하다든지 하늘이 잘 풀린다든지 하는 좋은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일단 쥐띠생은 2021년도에 동북방이 좋은 이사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북쪽 방향도 이제 좋은 이사 방향에 되겠고요. 남쪽 방향은 이제 무난한 이사 방향에 해당이 됩니다. 이건 왜 그러면 정남쪽은 괜찮은데요. 쥐띠생한테 이 남서 방향은 천살 방향으로 안 좋고 동남 방향은 또 구성학상으로 이렇게 안 좋기 때문에 요거 이제 가운데 방향으로 이사를 가실 때는 무난한 방향이 되긴 됩니다만은 일단은 좀 신경을 쓰셔서 가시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2021년에 쥐띠생한테는 일단은 동북 방향이 가장 좋고, 그 다음에 북쪽 방향도 <clears throat> 무난한 이사 방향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번 시간에 설명해드렸던 방향 내용인데 2021년도, 2020년도에 쥐띠생 이사 방향입니다. 일단 나쁜 이사 방향은 남서 방향, 그 다음에 서쪽 방향, 남쪽 방향, 구성학상으로 동쪽, 서쪽, 남쪽이 이렇게 나쁘기 때문에 2021년도, 2020년도에는 동북 방향이 반안살 방향으로 좋고, 그 다음에 동남 방향, 서북 방향, 북쪽 방향도 좋은 이사 방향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나이별 이사 방향은 그냥 참고사항으로 보시면 됩니다. 아까 뭐 2021년도 이사 방향이 뭐 동북 방향, 북쪽 방향, 남쪽 방향밖에 없는데 여기서 나이별 이사 방향으로 이제 이렇게 이것까지 고려하시면 이사 방향이 없거든요. 그래서 철록 방향, 뭐 식신 방향, 그 다음에 합시, 뭐 관인 방향 좋다 그러는데 이게 참고사항으로 좀 보시기 이렇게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뭐 38살인 남자, 그 다음에 39살인 여자가 이게 이제 서남 방향은 철록인데 아까 쥐띠생한테 서남 방향은 천살 방향으로 나쁘다 그랬어요. 동남 방향은 또 팥살 방향으로 나쁘고 서쪽은 대장거 방향으로 나쁘거든요. 그러면 이제 관음 방향은 남쪽인데, 이게 남쪽인데 아까 남쪽은 문화다 그랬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나이별 이사 방향은 이제 참고를 해서 이렇게 좀 보시기 바랍니다. 그다음에 쥐띠생 운세를 이제 좋게 하는 도로명 주소입니다. 이응 히읗자로 시작하는 동명은 배우자이나 재물운세가 좋고요. 그 다음에 니은 디귿 리을 티귿으로 시작하는 동명은 이제 재물운세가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쥐띠 이제 운세에 좋은 현관문이나 방문 방향은 쥐띠생은 이제 북쪽 방향으로 현관문이나 방문이나 있으면 운이 나쁘게 되고, 남쪽 방향으로 현관문이나 방문이 있으면 운이 좋기 때문에 집을 구할 때 이런 부분도 참고사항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사 날짜를 이제 잡는 방법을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책력상으로 좋은 날짜를 잡는다. 그 다음에 생기복도표상으로 좋은 날짜를 잡는다. 그 다음에 본명일에는 절대 이사하지 않는다. 생갑순, 명갑순, 황도일도 참고상으로 고려한다. 그 다음에 사주상으로 좋은 날짜에 이사한다. 황도 시간에 이제 좋은 시간에 이사하고 기문둔갑으로 좋은 날짜를 잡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배우 이사를 갈 때 집 주소를 이제 고르게 되거든요. 그 재물은 배우자운, 자녀운, 건강운, 사업운에 좋은 집 주소, 가게 주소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공장 주소가 있고, 사물 주소가 있고, 그래서 운세 좋은 주소로 이사 가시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뭐 몇 번지, 뭐 몇 동 이렇게 몇 호라고 할 때 이 주소에 일단 이제 운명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복이 있는 주소가 있고 나쁜 주소가 있으니까 그 주소를 보고 하시면 되겠고, 또 이 주소가 이제 본인이나 가족, 남편이나 이제 아내분 사주하고 좀 상생이 되면 좋고 상극이 되면 나쁘니까 이런 부분까지 고려해서 이사 날짜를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쥐띠생 이제 2020년도, 21년도 쥐띠생 좋은 이사 방향, 나쁜 이사 방향을 설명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좋은 이사 방향 이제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2020년도 쥐띠생 좋은 이사, 나쁜 이사 방향과 21년도, 20년도 좋은 이사 방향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2022년도 좋은 이사 방향, 나쁜 이사 방향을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